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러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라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크기가 아니라 생명이다, 크기가 아니라 생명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지난주에 데살로니가로 향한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 바울은 전도여행을 했습니다. 아, 바울을 힘들게 하는 세력은 여전히 있었으나, 아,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고 하나님께로 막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 확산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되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잘 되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이 잘 되게 하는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를 세 가지로 나눴죠. 첫째는 자기의 관례대로 하는 것이다. 내가 나의 스타일이 있어요. 나에게 주신 은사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를 어떻게 하면 더 잘 사용할 수 있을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더 잘 사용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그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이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없는 것을 우리는 불평하고 또 남에게 있는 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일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땅이 전부가 아닌 것처럼 사는 거예요. 그건 무엇입니까? 바울은 확실한 게 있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하늘나라를 허락하셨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땅에 살지만 하늘을 사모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땅이 전부가 아닌 것처럼 살잖아요. 내가 빼앗겨도 괜찮아. 져도 괜찮아. 용서하고 이해하고 져주고 양보하고. 왜요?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니까. 이 땅이 전부라면 어떻게 해서든지 다 빼셔야 돼요. 내가 이 땅에서 잘 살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니까 뭐예요? 더 사랑하고 더 용서하고 이해하고 양보해 주는 것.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전부인 것처럼 우리는 살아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선을 선택하는 거죠. 선. 이 바울의 열정에 기름 부은 자들이 있었잖아요. 이 베레아 사람들입니다. 이 베레아 사람들은 뭐예요? 데살로니가 사람보다 더 너그러웠다. 그러니까 이들은 뭐예요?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움을 선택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선과 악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항상 뭐예요? 이 선과 악의 싸움에서 선으로 나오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선한 말, 너그러운 말, 너그러운 행동, 이것을 선택했더니 더 시너지가 나게 하고 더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더 너그럽고 더 선한 것을 선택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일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베레아에서의 사역을 마친 바울은 이제 아덴으로 떠나게 되는 거예요. 이 아덴이 어디냐? 지금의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작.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자, 베레아에서 떠난 바울은 아덴에 도착했습니다. 어, 바울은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이제 오면은 같이 합류해가지고 더 복음을 증거하려고 했던 것이죠. 근데 바울은 행동파 지식인입니다. 여러분, 그 지식인 중에 가장 무서운 지식인이 행동파 지식인이에요. 이 지식인들은요, 사실은 머리 쓰느냐고 사실 에너지를 다 쓰기 때문에 행동이 약합니다. 근데 이 바울은요, 이 행동도 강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죠. 행동파 지식인. 그러니까 이게 그냥 기다, 오는 걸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바울은 그냥 먼저 움직입니다. 아, 이제 아테네가, 이렇게 아테네를 한번 보자. 여러분, 이 아테네가요, 이게 바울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도시였죠. 왜냐하면 바울은 당대 최고의 지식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바울에게 있어요, 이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 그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 사람들을 배출한 이 아테네는요, 이 바울이요, 엄청난 그런 어떤 매력적인 도시로 다가왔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아테네를 둘러보다가 이 바울이 한순간에 돌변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네, 그렇게 야, 정말 이 지성인의 도시, 정말 이 어, 문화의 도시, 모든 게 발전한 이 도시를 막 구경하다가 이 바울이 격분한 일이 벌어져요. 뭐 때문에요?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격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울이 도착할 즈음에 아테네는요, 그 많은 그 건축붐이 일어났는데 그 건축 중에 하나가 신전을 짓는 거였답니다. 그래서 그 올림푸스의 신상들이었던 파르테논, 아테네, 아폴로, 주피터, 비너스, 머큐리, 바카스, 뭐 할 것 없이 이러한 신들을요, 신들을 형상한 이런 건물과 조각상들을요, 어마어마하게 짓고 있었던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요, 이름 모를 신에게 절하는 제단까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딱 보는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훌륭한 어떤 작품, 또 신들의 형상이니까 신성하게 보였지만요, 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바울에게, 이 바울의 영적인 안목으로 이 볼 때는요, 그것은 다 우상덩어리에 불과했던 거예요. 겉으로는 굉장히 화려하고 뭔가 대단한 도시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우상숭배로 쩌든 도시였고 어둠의 영이 짙게 깔린 도시였음을 사도 바울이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이게 지금 오늘날 우리의 시대와 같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시대에 얼마나 최첨단을 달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술이 어마어마한 기술이 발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가만히 보면요, 이러한 최첨단과 엄청난 기술이 있는 도시가요, 모두 돼지머리 하나로 대동단결되어 있어요. 뭔가 하면 다 고사 지내는 거예요. 다 돼지머리. 비행기 전부 뭐 이런 아주 최신 장비를 앞에다 두고 돼지머리에 절하고 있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차를 사도 돼지머리에 절하고 막걸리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음주운전하는 거예요. 어? 막걸리를 차에다 먼저 뿌려버리니 이 차가 제대로 갑니까? 어? 그러면서 음주운전하지 말라 그러고. 여러분, 이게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차를 새로 샀다면서 저의 손을 끌, 끌, 끌고 막 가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 차를 새로 샀는데 기도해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속으로 했어요. 야, 정말 막걸리를 안 뿌리고 나를 먼저 불러주신 이 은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차를 시트에 찢어질 정도로 붙잡고 기도해 줬어요. 하나님, 이 차가 구원열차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거 몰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다른 교회는 막 직분자들이 차 사면 이거 다 고사부터 지내고 막 이런데요. 여러분, 더 발전한 도시, 화려한 도시일수록요, 사실 겉모양은 의리하, 의리하게 보이지만요, 사실 온갖 죄악과 이런 어둠들이 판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무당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백만 명이 넘었대요. 목사보다 많아요. 여러분, 길거리 가다가 김, 뭐, 권목사 하면은 다 쳐다본다면서요? 이렇게 다, 다 목사라면서요, 요즘. 그런데요, 목사보다 많은 게 무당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요즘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미신에 끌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그렇습니까? 겉으로 다 치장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대단해 보이고 최첨단인 것 같지만 실상 우리 마음에 여전히 뭐예요? 그러한 미신과 우상에 끌려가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장난이라도 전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 모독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제가 얼마 전 꿈을 꿨거든요. 꿈을 꿨는데 잘 꿈을 안 꿔요. 근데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무슨 꿈을 꿨냐? 떡 먹는 꿈을 꿨어요. 제가 그래서 살이 안 빠진 이유가 알았어요. 꿈에서도 먹어. 꿈에서도 먹으니 이게 빠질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빠지질 않아. 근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떡을 계속 먹는 꿈을 꾸다가 딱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사람한테도 그랬어요. 여보, 내가 떡을 먹다가 일어났어. 그러니까 집사람도 놀라는 거예요. 당신 꿈도 잘 안 꾸는데 어떻게 이렇게 떡도 먹어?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봤더니 성경적으로요, 여러분, 떡은요, 대부분 다 말씀입니다. 그죠? 그리고 생명의 떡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이야, 이 꿈은 진짜 목사에게 딱이다. 어, 하나님이 말씀을 먹이시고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이시고, 야, 이런 꿈이 어딨냐. 너무너무 즐겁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꿈풀이 책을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궁금해가지고 꿈풀이 책을 딱 봤는데, 아유, 꿈풀이 책에도 이게 또 돈이네요, 떡이. 떡을 그냥 그렇게 먹었어요, 여러분. 제가. 제가 여러분 영적으로 육적으로 여러분 저한테 붙으십시오. 제가. 예. 근데 어쨌든 제가 그 후회, 회개하는 아버지, 제가 그냥 생명의 떡이 중요한 건데 그것 중요한 거 그거 생각해야지 왜 세상에 꿈풀이 책을 또 봐가지고. 여러분, 근데 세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목사마저도 꿈풀이 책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 이 시대. 여러분, 아테네가요, 문화적, 지식적, 경제적 모든 것이 화려했지만요, 그 안에는 우상숭배와 어둠의 영이 짙게 깔린 도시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것을 참지 못하고 이걸 보자마자 영적인 울분, 격분이 일어난 거예요. 이 격분이요, 헬라어로 파노크시노라는 단어를 써요. 노했다, 분통을 터뜨렸다. 그 안에 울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지성인이라고 하는 이 도시에서, 이 문화가 이렇게 대단한 도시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상들에게 더럽혀지고 그 지성인들이 돌덩이에 숭배하고 있는 이 현실 가운데 이 바울은 애통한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중심은요, 그 사람이 화를 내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잖아요.
그 사람이 화를 내는 그 요인을 보면요, 그 사람 중심에 지금 그게 들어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바울이 지금 이 우상숭배 현장을 통해서 애통하는 이 마음, 분노하는 이 마음을 우리가 볼 때 이 바울 안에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는지를 볼 수 있죠. 하나님의 영이 없는 이 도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이 도시를 보면서 분노한 바울. 그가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때문에 분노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 그분의 이름이 더럽힐 때 정말 그 가운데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그러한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해 주시는 거예요. 이러한 울분을 참을 수 없었던 바울은요, 회당과 시장 거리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보던 이 아테네, 당시 아테네를 이끌었던 두 개의 학파가 있었죠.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이요, 바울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과 논쟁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거 뭐 철학 시간이 아니니까 간단하게 보면 에피쿠로스 학파는요, 그냥 쾌락을 추구하는 학파였고요. 스토아 학파는 금욕을 추구하는 학파였어요. 근데 이제 두 가지 다 이런 부활이나 이런 내세에 대한 어떤 그러한 건 없고요. 이 땅에, 오직 이 땅이다라는 거죠. 그러한 부류와 바울, 부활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바울이 이렇게 맞닥뜨려지니까 뭐 얼마나 많은 변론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이해를 바울의 말을 이렇게 계속 듣다가 어 이거 뭔가 새롭네? 그동안 내가 들었던 거 아닌데? 야, 너 일로 와봐. 아레오바고로 가자 한 거예요. 여러분, 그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왜 이들이 바울의 말에 신선하게 끌렸냐면 이 십팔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이들은 계속 모여서 변론하는 걸 좋아했는데 이들은 이러한 새로운 학문이나 새로운 학설이나 새로운 이론이 등장하면요, 막 흥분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아레오바고 이 재판 정의, 재판 정도 되고 또 굉장한 광장, 연설하는 광장을 이렇게 아레오바고를 했었는데 이 자리로 사도 바울을 데리고 갔던 거예요. 너 거기 가서 좀 네가 지금 말했던 거 좀 말해봐. 야, 이거 새로운 이론인데, 새로운 학설인데. 이들에게는 학설이었지만 바울에게는 복음이었죠. 그러니까 바울에게는요, 엄청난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보는 그 현장에서 이제 한 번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니까요, 바울이 이렇게 쓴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그러니까 이들은 새로운 것이 나오면요, 거기에 완전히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엄청난 기회가 왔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 아레오바고 광장에 딱 서자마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증거했어요. 너희가 이름 없는 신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데 그분은 이름이 없는 분이 아니다. 진짜 하나님이 계시다 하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과 사심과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거예요. 다시 오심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이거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면서 바울이 강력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강력한 복음 선포에 아테네의 반응은 어땠는지를 삼십이 절 삼십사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자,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그러니까 복음을 들은 거예요. 복음을 듣고 반응이 처음에 어떤 반응이 나왔어요? 어떤 사람은 조롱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해서 내 말을 나중에 좀 듣겠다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을 전한 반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복음을 전하면요, 이런 조롱과 사람들의 냉소함이 오죠. 아유, 시큰둥하죠. 내가 다음에 들을게요. 여러분, 바울도 이랬다는 거예요. 바울도요, 어마어마한 능력자 아닙니까? 그가 막 복음만 전하면 막 어마어마한 숫자가 주께로 돌아왔는데, 바울도 때로는 뭐예요? 복음을 증거해도 사람들의 냉소와 조롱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복음 증거할 때 이게, 이게 두려워서 복음을 못 증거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바울도요, 그러한 상황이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반응에, 어떤 사람의 반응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조롱 당할 수 있다니까요. 시큰둥할 수 있다니까요. 바울도 그랬어요. 하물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우린 바울보다 말 능력도 없고 지식도 없고 바울이 체험한 하나님 삼층천까지 간 체험도 없으면요, 담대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바울은 이러한 반응에 신경 쓰지 않았다. 그리고 바울은 또 뭐예요? 삼십사 절에 보니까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몇 사람이래요, 몇 사람. 가는 곳곳마다 어마어마한 많은 자들이 믿었는데 여기 몇 사람 믿었대요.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사람 이름은 몇 명이 나와요? 두 명 나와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 다마리라 하는 여자, 그리고 몇 사람. 그러니까 굉장한 소수가 이제 이번 이 아덴, 아테네에서는 소수가 믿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바울은요, 이 소수, 적은 수에 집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증거는요, 숫자에 집중하시는 게 아닙니다. 한 영혼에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분명히 조롱도 있었고 시큰둥한 것도 있었지만 여러분, 결실도 있잖아요. 복음을 증거하면요, 듣는, 듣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테네는 다 조롱하고 시큰둥했지만 하나님께서 몇 사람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은요, 어떤 반응과 숫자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생명의 복음에 신경 써야 되는 거예요. 생명을 심는 거예요. 생명을 심는다. 여러분, 숫자로 보면은 정말 실패 같아요. 가는 곳곳마다 막 뭔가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따라왔으니까 이 숫자만 보면 아테네는 실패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분명 소수였지만 오늘 이 복음의, 이 복음을 듣고 변한 이 두 사람 중에 이 두 사람 몇 사람이요, 이 아테네 복음의 불쏘시개가 됩니다. 특별히 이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는요, 당시 어떤 일을 했느냐, 어떤 관리였느냐, 이 아테네를 다스리는 대법정, 대법원 그 중에 열두 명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굉장한 사람이었죠. 근데 나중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냐, 고린도 아테네 지역의 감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요, 지금 그리스도, 그리스, 그리스에 보면은 구십팔 퍼센트가 다 예수님 믿어요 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테네가요, 복음의 불쏘시개가 돼서 어마어마한 부흥의 역사가 이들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관리가요, 그 아테네 그 많은 영혼들을 관리하는 감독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바울, 이 바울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일이 잘 되는 사람이 어떤, 어떤 사람인지를 또 보게 됩니다. 그것은 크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따라하십니다. 생명에 집중할 때 네, 하나님이 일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테네 전도는 크기나 숫자로 보면 실패한 것 같아요. 그러나 전혀 실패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적은 소수였지만 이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견고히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크기에, 크기로 숫자의 많고 적음으로 판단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과연 생명이 있느냐, 생명이 없느냐, 여기에 판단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에 대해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제자들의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시며 하신 말씀인데요. 겨자씨만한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 여러분, 겨자씨 보셨어요? 보신 분 있으세요? 겨자씨는요, 쌀 한 톨보다 작더라고요. 쌀 한 톨보다 작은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제 제자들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하고 이렇게 시작되니까 이 겨자씨만한 믿음을 보면서 제자들이 겨자씨 그 작은 한 알에만한 크기도 없는 믿음의 사람이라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겨자씨의 믿음, 믿음에 대한 말씀은요, 크기에 대한 말씀이 아닌 거예요. 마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은 이렇게 증거하죠. 시작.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네, 겨자씨의 믿음의 비유는요, 어떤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라는 거예요. 겨자씨는 분명히 작아요. 그러나 그 안엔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명이 심겨지면 이 생명이요, 점점 점점 자라게 돼서 열매 맺고 가지가 풍성해서 새들이 깃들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요, 너 믿음이 너무 작아 이게 아니라 너희 안에 생명의 믿음이 없어라는 거예요. 그 안에 그 믿음 자체가 너희는 지금 죽은 믿음이야. 여러분, 생명의 믿음이 일을 내는 것입니다. 생명의 믿음이 하나님을 반응하게 만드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크기나 숫자 보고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살아있는 생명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일이 되는 사람은요, 절대로 숫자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보여지는 크기에 주눅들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은 생명의 믿음을 보고 움직이시는 분임을 믿기에. 지금 당장 내가 보여지는 숫자와 크기가 작을지라도 내가 생명의 믿음을 갖고 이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점점 점점 더 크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일이 되게 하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있으니까 숫자와 크기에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일을 할 때도 절대로 숫자가 많다고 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믿음 없으면 일이 안 돼요. 그러나 적은 무리일지라도 정말 그 모인 무리가 하나님을 향한 생명의 믿음을 갖고 있으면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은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시는 네팔 선교사님이 계시잖아요. 선교사님께서 늘 오셔서 하시는 말씀은 그겁니다. 나는 그동안 한 명밖에 전도 못했어요. 한 명밖에 전도 못했어요. 처음에는요, 아유, 어떻게 선교사님이 가서 한 명만 전도해? 좀 많이 전도하셔야지? 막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 선교사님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요, 이 선교사님이 전도한 사람은요, 네팔에 딱 도착했을 때 처음 만났던 소금을 파는 한 소년이었어요. 소금을 파는 한 소년에게 전도지를 주었어요. 처음에 시큰둥한 거예요. 잘 믿지 않는 거예요. 이 소년을 계속 찾아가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 소년이 드디어 예수 믿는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친구, 이 친구를 어떻게 쓰시냐면, 이 친구 소금 장사에서 뭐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 친구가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안에 있는 생명의 믿음을 보시고 이 친구를요, 부자를 만드세요. 그리고 그 청년이요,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무엇을 하기 시작하냐면 이 선교사님의 후원자가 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을 따라다니면서 선교사님 사역하는 걸 돕는데, 최근에는 이 네팔이 엄청난 기독교 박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학교예요, 학교. 그래서 이 친구가요, 이 돈을 다 자기 자신이 버는 돈을 학교를 짓는 데 투자합니다. 지금 한글 학교를 지었어요. 이제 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오셔서 얘기하시는데 학교는 다 지으셨대요. 근데 왜 지었느냐? 거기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거예요. 지난번 단기 선교팀이 가서 깜짝 놀랐대잖아요. 그 새벽에 사람들이 오는 소리가 들려서 눈 떠봤더니 공부하러 오는 네팔인들이 그렇게 많더래요. 시골인데. 그래서 도시에서 한글 학교, 한글 학원보다 한글 학원 정말 돈 잘 버는 학원 견줄 정도로 지금 그곳에 많이 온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뭘 짓고 있냐? 지금 교회를 짓고 있대요. 교회를 반을 지었대요. 그 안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네팔의 그런 복음화가요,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분명히 한 소년 전도했거든요. 그런데 그 한 소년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명이라도 생명을, 생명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는 크기와 숫자에 연연하지 않았어요. 오직 그 안에 있는 생명을 전하는 데 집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숫자 크기에 민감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생명이 있는가 없는가를 민감하게 반응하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증거하고 나타낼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일이 되게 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기와 숫자에 절대 실망하지 마십시오. 목장 예배를 할 때도 한두 명 모였다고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과부의 두 렙돈을 주님이 칭찬하셨죠. 주님은 절대 크기와 숫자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 과부 두 렙돈 칭찬하신 이유가 뭐예요? 전재산 드린 거잖아요. 여러분이 전재산 드렸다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의 미래를 주님께 맡깁니다라는 거예요. 그 생명의 믿음을 보신 거예요. 그거를 칭찬하신 거예요.
숫자와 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진정한 생명의 믿음이 있는가? 진짜 주님을 믿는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이 있는가? 오늘도 주님은 그거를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연한 순이라고 표현해요. 새싹이라는 거죠, 새싹. 예수님은 큰 나무요, 압도적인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나 작았다는 거예요. 너무 순하다는 거예요. 흠모할 만한 것도 없고 흠모할 풍채도 없어요. 크기와 숫자가 뭔가 별 볼 일 없어 보여요. 그러나 핵심은 뭐예요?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작아도 생명이 있을 때 그 생명을 보시고 하나님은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믿음 생활할 때는요, 힘 추구하는 게 아니고요, 크기 추구하는 게 아니고요, 화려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고요, 인기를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생명을 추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생명, 그 복음의 생명, 그 믿음, 살아있는 믿음. 여러분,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영광교회가 이제는 크기와 숫자에 낙심하는 교회가 아니라 생명 없음에 낙심하고 그 생명 있음에 기뻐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생명을 증거했을 때 소수가 아테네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일터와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